부패한 관리를 혼쭐 내준 유비 삼형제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다행히 공손찬 선배가 힘을 써준 덕분에 유비 삼형제는 죄를 용서받게 되고 유비는 평원이란 지역에 현령으로 부임하게 되는데요. 한편 조조와 그의 친구 원소는 대장군 하진의 밑에서 십상시를 몰아내고 하진은 동생인 하태후의 아들을 황제의 자리에 앉히게 됩니다. 하지만 하태후에게 뇌물을 준 십상시는 다시 궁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십상시는 분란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얌전히 지내는 것처럼 보였지만 언제 다시 발톱을 드러낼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하진은 십상시를 완전히 몰아내기 위해서 이십만 대군을 이끄는 동탁을 궁으로 불러들이게 되는데, 동탁은 우연한 기회에 황제의 목숨을 구하고 그 이후에 조정을 주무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견을 거역하는 자는 모조리 죽여버리려 하는데요. 멈춰라! 그 순간 떡 벌어진 어깨와 커다란 체구, 늠름한 위풍을 자랑하는 여포가 등장을 합니다. 자, 동탁에게 대항한 삼국지 최강의 무장 여포! 과연 둘의 운명은 어떻게 전개될까요?